여성이 남성보다 이게 많대요. 계절성 우울증에 노출될 확률이 높다고 그래요.
그렇다 그러더라고요, 통계적으로. 여성들이 아무래도, 저는 지금 제 자신은 우울하지 않은데 <laughs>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좀 다운됐죠, 사실.
우울하세요?
다운됐는데 여성들이 남성보다 계절성 우울증에 잘 걸린다는 얘기는 제가 보기엔 여성들이 아무래도 이 생체 리듬이 좀 변화가 남성보다는 좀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계절성 우울증에 잘 걸릴 수, 남성보다는 잘 걸릴 수 있다고.
남성보다 좀 정서적이고 그러니까 더 민감하지 측면도 있을 것 같아요.
감성적이죠, 여자들이.
이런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? 이 계절성 우울증에 이제 찾아왔어.
이런 분들이? 네.
많이 드셔.
이게 여자들의 이 살과 조금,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식욕 조절에 실패하는 <laughs> 경우가 있어요.
응.
<laughs> 그래가지고 조금 체중이 분다 하는 친구들은 사실은 이 겨울에 살찐다고들 하더라고요. 겨울에 살찌고 뭐 단계 땡기고 막 이런다 그러는데, 저 사실은 별로 그렇게 먹는 거로 이렇게 조절하는 편이 아니라 운동으로. 근데 친구들 보면은 그 식욕이 겨울에 굉장히 돋는다 그러더라고요.
식욕이 실제로 좀 더 드세요?
저는 먹는 거는 늘 돋아 있기 때문에 <laughs> 여름이나 겨울이나 너무 잘 먹는 스타일이라.
가끔 보면 잘 드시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.
근데 신기해.
그런데 <laughs>
그게 왜 어디로 다 분해되고 없어지나요?
그런가 봐요. 맨날 주변에서 다 그러는데 뭐 활동량이 좀 많아서 그러는 거일 수도 있는데, 특히 만약에 그런 사람들도 여성분들 특히 나이 들면은 먹는 거는 옛날랑 똑같은데 살이 찐다는 분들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생체 리듬하고 좀 관련이 있을 것 같고, 아무래도 기초대사량이 나이 들면은 좀 떨어지고, 그리고 또 겨울 같은 데는 그게 그렇게 탄수화물 같은 게 땡긴대요. 예.
늘 나는 잘 먹는데 뭐 저는 뭐 원래 이래요. 이거 재수 없어 듣는 사람들이.
아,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짜증나더라고.
짜증내.
그래서 저보고.